아무래도 직장인들은 평일에는 바쁘다 보니 주말에만 운동을 몰아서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주말 동안 몰아서 150분 이상 중강도 운동을 한 경우에도 매일 30-40분 꾸준히 운동한 사람들과 동일하게 심혈관 질환, 당뇨, 조기 사망률 감소 효과를 나타냈습니다. 즉 주 2회만 해도 건강을 지키는 데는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바로 규칙성입니다. 우리 몸은 보통 일주일 단위의 리듬을 적용하기 때문에 매일 해도 좋고 이틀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더라도 규칙적으로 반복된다면 몸은 그 리듬을 기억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반복된 운동 자극은 생리적 신호 전달과 유전자 조절을 강화하고 세포와 조직을 점차적으로 적응시켜 장기적으로 대사 건강과 수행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즉 운동의 횟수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바로 꾸준한 규칙성이라는 것입니다.